자기한테 할 얘기가 있어.
할 얘기가 있다며 조용한 곳으로 옮기자는 와이프의 말에 당황한 익준.
이혼하자고. 우리가 지금 부부처럼 살고 있진 않잖아.
네가 원해서 이렇게 사는 거잖아. 별거 한 거야? 아니잖아. 난 너 일하는 거 좋아. 우주도 내가 충분히 케어할 수 있고. 진짜 이유가 뭐야?
나 의심해?
이유를 묻는 말에 오히려 화를 내는 익준의 아내.
네, 이모님.
벌써 다 가라앉았어요. 자요, 자. 그냥 와줘야 할 것 같아서 전화드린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와 밥을 먹은 뒤 우주가 땅콩 알러지로 힘들었다는 이모님의 전화.
특히 우주 엄마는 애 땅콩 알러지 있는 것도 모른대요.
어느 레스토랑인지 아세요? 제가 거기 전화 한번 해볼게요.
익준은 레스토랑으로 전화를 하는데
오늘 제 아들이 거기 식당에서 점심을 먹었는데 알러지가 올라와서요. 땅콩 알러지가 있는데 모르고 먹었나. 다섯 살 남자아이고요. 아마 엄마랑 같이 왔을 겁니다.
기억납니다. 아참 사장님, 사장님이 나중에 저녁에 드신다고 포장해 가신 샐러드요. 그 샐러드에도 땅콩 소스가 들어갔을 겁니다.
제가 포장을 해달라고 했죠?
사모님이랑 금술이 좋아 보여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아이도 너무 귀엽고.
익준이처럼 좋은 남편을 두고 바람피는 여자는 천벌을 받을 거다.
죄송합니다. 제가 전화를 잘못했나 봅니다.